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삼성전자 긴급 정리입니다. 제가 삼성전자 관련해서 좀 긴급하게 정리할 부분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삼성전자를 들고 있거나 또는 제 삼성전자 영상을 계속 보시던 분들이 있다면 꼭 오해 없이 오늘 좀 집중해서 알아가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요즘에 댓글로 많은 응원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앞으로도 제가 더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댓글 꼭 달아주시고요. 뿐만 아니라 최근에 좀 감사한 마음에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 자율주행, 저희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제가 삼성전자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댓글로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11월에 왜 삼성전자가 흔들릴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라는 말이 있었고, 그 전에 아니 너가 삼성전자 전에 흔들릴 수 있다며 근데 왜 이렇게 좋은 영상을 찍었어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긴급하게 좀 정리를 깔끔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준비를 했고요. 우리가 왜 11월에 좀 조심해야 될까? 삼성전자가 11월에 과연 무슨 영향을 받을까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여러분 좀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게 알려드릴 테니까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한 11월까지는 삼성전자가 뭐 좋게 흘러간다고 하더라도 이때 잠깐은 흔들릴 수가 있어요. 이때는 잠깐은 시장이 조금 이 삼성전자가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뭔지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일단 삼성생명의 일탈 회계가 저는 제일 크다라고 봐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사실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은지까지는 제가 너무 길어서 말을 못 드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정리 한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삼성생명법이 발의가 되고 금융감독원장, 이 이찬진 금융감독원장이고요. 공개적으로 이 회계 기준에 대해서 정상화하겠다라고 밝혔고, 그래서 삼성생명의 일탈 회계 논란이 재점화됐습니다. 사실 이 글만 보면은 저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삼성생명의 일탈회계, 일탈회계란 게 뭐냐면 말 그대로 이 회계 기준을 적용을 해버리면은 기존의 이 뭔가 의미가 좀 많이 달라지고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너만 좀 예외로 그 회계 기준에서 벗어나게 해줄게, 일정 부분만. 그게 일탈회계입니다. 그래서 회계에 대해서 한번 일탈을 하게 해준다, 뭐 이런 건데 이게 좀 논란인 거죠.
너만 왜 지금 혜택을 받고 있냐? 야, 너도 정상화 시켜라. 뭐 이런 건데 어떤 혜택이냐? 1980년대 유배당 보험 가입자들이 낸 보험료로 삼성전자 주식을 매입했습니다. 말 그대로 배당을 주는 보험이에요. 그래서 배당을 주는 주식에 또는 상품에 투자를 하겠죠. 그래서 삼성전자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이 다 삼성전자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유배당 보험은 보험료를 투자해 거둔 수익 일부를 계약자에게 배당 형식으로 돌려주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삼성생명은 당시 받은 보험료로 약 5,400억 원어치의 삼성전자 지분을 취득했고, 지금 삼성생명이 들고 있는 지분 그 8%, 그게 바로 이 유배당 보험으로 투자해놓은 삼성생명의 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배당 보험으로 삼성전자 주식을 샀고, 그래서 삼성생명이 지분 8%를 지금 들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근데 지금 사실 1980년대 5,400억이면은 지금은 얼마나 올랐겠습니까? 미친 듯이 올랐겠죠. 그래서 삼성전자 종가 기준에 지금 현재 5,400억 하던 돈이 46조에 육박을 합니다. 뭐 그런 만도 한 것이 지금 500조가 좀 넘어가는데 거기에 이제 8%, 8. 몇 퍼센트니까 뭐 그쯤 되겠죠. 그래서 지분 가치가 약 85배나 올랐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돈을 벌었으니까 유배당이잖아요. 그럼 배당을 줘야지. 그래서 삼성생명은 그 차익을 유배당 보험이니까 배당을 해야 되는데 아직 나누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누지 않았다는 건 뭐냐면 지금 줄 돈이 있는데 아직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주식의 평가 차익을 원래 고객에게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험 부채가 아니라 이거를 원래 보험 부채로 넣었어야 되는데 보험 부채가 아니라 계약자 지분 조정이라는 별도 계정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처리를 해왔어요. 그래서 부채 계정이 아니고 이거는 사실 자본 계정으로 들어가 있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부채 처리가 안 돼 있었다. 그래서 삼성생명 유배당보험 가입자들이 그러면은 아, 왜 가만히 있냐? 내 돈 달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달라고 말로 하다가 안 돼서 소송까지 갔어요. 그래서 평가 차익을 야 분배해라. 야 85배 수익 났는데 왜 분배를 안 하냐? 야 수익 난 건 알겠는데 분배를 좀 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 차례 그래서 소송을 했습니다. 근데 법원은 다 삼성생명의 손을 들어줬어요. 분배 안 하는 거에 대해서 동의를 해줬다라는 거죠. 근데 왜 분배 안 하냐? 삼성생명은 경영진이 아직 매각할 시기가 안 됐다. 그러니까 좀 더 올라갈 수 있고 조금 더 수익 크게 낼 수 있는데 왜 이거를 지금 파냐? 너네들이 그냥 배당해달라고 해서 배당해주는 거는 이건 아니고 내가 선택했을 때 판단했을 때 팔아야 될 시기에 팔아서 내가 배당해줄게 라고 한 거에 대해서 인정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실제 이 유배당 보험 가입자들은 아직 배당 관련해가지고 나눈 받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봐도 솔직히 누가 봐도 이거는 삼성생명의 이 삼성전자 지분을 이 삼성전자 내부에서 뭐 삼성물산이나 이재용 회장이 사가는 상황이 아니라면은 뭐 정말 죽기 전까지 계속 배당을 미루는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근데 물론 뭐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지금 팔면 아까우니까 좀 더 보자. 뭐 뒤에 다른 이유가 있더라도 어쨌든 그렇다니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유배당 보험 가입자들의 이 평가 차익이 어디로 들어갔다? 계약자 지분 조정이라는 계정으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부채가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게 언제 문제가 생기냐면은 2023년도에 이 국제회계 기준이 새롭게 도입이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 도입된 게 뭐냐면 계약자에게 지급할 금액을 시가로 계산해 보험부채로 반영하도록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험부채가 아니라 계약자 지분조정이라는 계정으로 빼놨는데 그거를 부채 처리하십시오라고 된 거예요. 2023년도부터. 그러면 아까 45조라고 했나요? 45조까지 올라갔고 여기서 이제 배당할 돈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최소 몇 조예요. 그럼 몇 조가 갑자기 부채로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2022년 말 금융감독원에 이거 보험부채가 아니라 기존처럼 혹시 계약자 지분조정으로 둘 수 있을까요? 라고 질의를 했어요. 물어봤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갑자기 부채로 잡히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 부채가 만약에 딱 들어가잖아요. 근데 삼성전자가 계속 주가가 올라. 그러면은 부채가 계속 커지는 거예요. 왜냐면은 주식을 갖고 있는 거고 그 주식이 지금 이 차익이 부채로 잡힌 거잖아요. 그럼 이 부채로 잡힌 게 커지면 커질수록 뭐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지분 가치가 올라갈수록 이 부채가 점점점 늘어나겠죠. 그럼 늘어나게 되면은 그 해 늘어난 부채는 비용 처리가 됩니다. 그럼 수익이 나도 삼성전자 지분 가치가 올라가면은 비용 처리로 수익을 상쇄해요. 그러면 돈을 벌었어도 적자가 날 수도 있는 겁니다. 뭐 때문에? 삼성전자 지분 가치가 올랐다는 이유만으로. 그래서 금감원한테 물어보니까 금감원이 알았어. 야, 너는 그러면 보험부채 앞으로만 그렇게 하고 지금 들고 있는 거는 계속 부채 계정 말고 계약자 지분조정이라는 개별 계정으로 냅둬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케이. 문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탈 회계예요. 너만 일단은 부채로 인정 안 하고 너만 계약자 지분조정으로 해놔. 이게 일탈 회계인데 이게 문제라는 거죠. 왜 너만 그러니? 이제 와서 좀 바로 잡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찬진 신임 금융감독원 장이 일탈회계 문제를 국제회계 기준에 맞춰 정상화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뜻은 지금 이 계약자 지분 조정으로 들어가 있는 계정을 뭘로 바꿔라? 보험부채로 바꾸십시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부채 계정으로 빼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탈 회계로 삼성전자 지분 매각을 막으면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그룹 지배구조를 유지하려는 의도다라고 이 금융감독원장이 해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좀 불순하다. 너네들이 실제로 뭐 다른 뭐 개인 투자자나 뭐 이런 문제를 좀 일으켜서 오인이 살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면 이해하는데, 지금 누가 봐도 이재용 회장이 지배구조 유지하려고 지금 이거 부채로 못 돌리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야, 이건 내가 봤을 때는 국제회계기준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11월이냐? 이게 또 궁금할 수 있어요. 왜 11월이냐면 이 회계기준원에서 삼성생명에 적용할 새 회계 처리 방침을 담은 적용 의견서를 11월에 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월에 회계기준원에서 이거 처리를 어떻게 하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의견서를 내겠다는 거죠. 근데 이게 회계기준원에서 내는 게 무슨 문제냐? 이게 법적 구속력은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하는 게 맞다라고 해서 그렇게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 하는 것처럼 해도 됩니다. 하지만 금융사의 회계 처리를 관리 감독하는 금융당국이 중점적으로 참고하는 사항입니다. 그럼 뭐예요? 계속 압박을 가하겠죠. 야, 회계기준원에서도 그 부채로 처리하라는데 너는 왜 이렇게 지금 혼자서 그러냐라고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회계기준원과 금융감독원이 공동으로 연석회의를 개최하고 협의한 후에 결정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적용 의견서에 담기는 내용이 행정지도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일탈 회계가 문제다라고 회계기준원에서 결론을 내리면 금융감독원은 그걸 기준으로 해서 삼성생명한테 압박을 가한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의 삼성전자 지분이 아까 평가차익이 부채로 바뀌면서 부채가 늘어날수록 삼성전자 가치가 올라갈수록 비용이 늘어나고, 그 다음에 제일 문제는 이 킥스 비율이 나빠집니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11월 삼성생명이 삼성전자 지분을 팔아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실 회계기준원에서 그렇게 압박을 가하면. 근데 왜 그러냐? 왜 팔아야 되는 상황까지 가냐? 뭐 비용이 좀 늘어서? 뭐 그것까지 오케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이 삼성생명의 평가 차익이 부채로 빠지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저는 이게 제일 크다고 봐요. 이 보험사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냐면 바로 건전성이에요. 남의 돈을 받아서 투자하는 데가 보험사거든요. 그럼 걔네들이 그 돈을 받아서 이상한 데 투자하거나 또는 그 돈을 받아가지고 뭐 사실 위험한 데 투자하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보험사에서는 킥스라고 해서 지급 여력 제도로 금융회사의 재정 건전성 확립을 위해 마련되어 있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너네들이 만약에 보험사 사태가 팍 터졌어. 그러면은 너 보험금 얼마까지 지급할 수 있냐? 보험 지급할 능력은 되냐? 이거를 한번 계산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비율이 얼마나 되나?
그래서 지급 여력 비율은 간단해요. 요구자본. 야, 너네들한테 야 100만 원 갖고 와 라고 한 거예요. 너네들 100만 원은 지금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물어봐요. 그럼 얘네들이 우리 이만큼 있어. 가용자본을 가져옵니다. 우리 한 200만 원 있어. 그럼 곱하기 100 하면 얼마 돼요? 그러면은 딱 200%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퍼센트로 우리가 이 지급 여력 비율을 계산합니다. 그래서 130% 이상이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이 평가 차익으로 아까 전에 얘기한 삼성전자 그게 이 뭐냐? 기억이 안 나네. 네, 계약자 지분조정 계정. 네, 계약자 지분조정 계정이 아니라 부채로 넘어가면은 이 가용 자본에서 빠져요. 그만큼. 이 부채로 그만큼 빠집니다. 아까 몇 조가 빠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분모는 그대로인데 분자가 줄어든다. 그러면 이 퍼센트가 아까 뭐 150% 이렇더라도 이게 한순간에 크게 줄어들겠죠. 130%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킥스 비율이 심하게 나빠지게 되고 재정 건전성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럼 이 보험사는 위험한 보험사가 되는 거예요. 뭐야 얘 지금 보험 터지면 낼 돈이 없네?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죠. 왜? 아까 그거는 부채로 넘어가게 되니까. 원래는 자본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자본에서 빠져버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거는 몇 조를 끌어오거나 어떻게 해야 되는데 몇 조를 어디서 끌어옵니까? 그럼 삼성생명이 삼성전자 지분을 매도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실제로 이 요구 자본에 들어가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위험 자산을 갖고 있으면 그만큼 자본을 요구해요. 그게 뭐예요? 그게 주식이겠죠. 그래서 삼성전자 지분을 매도하면 이 위험 자산을 매도하기 때문에 요구 자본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킥스 비율이 안정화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 부채로 바꾸라 해서 킥스 비율이 위험이 오면은 삼성전자 지분을 매도해야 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근데 얘기하는 건 이거 최악 아닙니까? 최악의 상황이 왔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저는 확률을 꽤 높게 보는 사람이에요. 왜 그렇게 높게 보냐? 우리는 이 회계기준원장이랑 금융감독원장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첫 번째는 이찬진 금융감독원장이 누구냐? 이게 이제 과거에 우리가 삼성물산이랑 이 제일모직이랑 인수합병할 때 그 당시 이제 주주총회장 앞에 있던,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당시 반대하던 분들이 이제 이 반대 의견을 표출하던 곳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분은 누구냐면 이찬진 금융감독원장이 여기 있습니다. 예, 이분이에요. 이분이 뭐냐? 총수일가 사익 추구만을 위한 합병 반대한다. 그 당시에 삼성전자의 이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을 좀 앞에 나서서 반대하시던 분이 누구냐면은 그분이 바로 현재 이찬진 금융감독원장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당시에는 변호사셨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
2015년도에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 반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 승인을 안건으로 한 주주총회가 서울 양재동 AT센터에서 열려 반대 의견을 발표를 했고요. 이찬진 그 당시 사회복지위원회 변호사님께서 삼성물산 제일모직의 합병 비율은 삼성물산 주주들의 이익을 침해하는 것이다. 국민연금이 삼성물산 편에 서는 것은 국민연금에 가입한 국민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거다. 주주들에게 피해가는 이번 합병에 찬성한 국민연금의 입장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정말 이 10년 전부터 삼성전자 이 지배구조에 대해서 불만과 이 문제가 있다라고 표출해오던 분이 누구냐면 이찬진 금융감독원장입니다. 알겠어요. 그럼 아까 회계기준원장은 누군데? 라고 물어볼 수도 있죠. 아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현재 회계기준원장이 누구냐면은 이한상이라는 이 회계기준원장입니다. 이분이 누구냐? 2018년도에 금융위원회 증권선물거래위원회 감리위원인 이한상 고려대 교수가 삼성바이오로직스 회계기준 이 변경에 대해서 비판을 했습니다. 그 당시 아시겠지만 최근에 무죄가 떴지만 계속해서 문제가 많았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삼성바이오에피스 이 자회사 편입 관련해가지고 말이 많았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 케이스 분석을 위해 320시간 이상 리서치를 했는데 이건 분식회계다, 명명백백이란 얘기를 하면서 이 이한상 회계기준 원장이 과거에 이거는 분식회계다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거 관련해서 이 본인의 이제 이 글들을 계속 계속 올리셨습니다. 이거는 분식회계다. 이거 문제가 많다. 회계는 정반대로 좋은 소식은 확실해질 때까지 기다리고 나쁜 소식은 즉시 인식하라고 명령해 인간 본성의 허물을 교정하는 장치다. 하루빨리 사안이 정리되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제자리를 찾아가길 바란다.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두 분 다 뭐냐면 삼성전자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영향이 아니라 뭐 나쁜 영향도 이건 아니라 그냥 부정적으로 보셨습니다. 과거부터 계속 지배구조 개편에서 이거 문제 있다, 이거 리스크 있다, 이거 문제 있다, 이거 정상화 시켜라 하시던 그 두 분이 최근에 같이 태클을 거셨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번에 물었는데 과연 놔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11월에 이번에 회계기준원에서 나온다면은 그걸 기반으로 해서 아마 삼성생명의 이 삼성전자 지분 관련해서 좀 리스크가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는 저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11월에 조심하자라고 한 거예요. 제가 지금 당장 위험해요 이 얘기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결론입니다. 본래부터 삼성전자에 대해 깊게 비판해오던 인물들이 금융감독원장, 회계기준원장입니다. 근데 그분들이 지금 이 자리를 지금 맡으신 거예요.
일탈 회계로 유일하게 허락해주던 삼성생명을 국제회계 기준대로 되돌리려는 움직임이고요. 삼성전자 지배구조 개편도 껴있는 큰 사안입니다. 그래서 쉽게 그냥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결론은 안 나겠지만 11월 국제회계 기준대로 강행하세요라고 얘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이분들은 정말 저 뿌리부터 삼성전자를 비판해오던 분들이기 때문에 갑자기 지금 와가지고 옹호해줄 이유는 없다라고 봐요, 저는. 그래서 삼성전자에 좋은 얘기가 있을 때 우리는 나쁜 얘기도 뒤에서 흘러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좋은 얘기가 있으면 나쁜 얘기도 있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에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는 거니까 이걸 알고 있는 게 전혀 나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삼성전자가 좋은 얘기 있다고 해서 좋은 얘기만 볼 게 아니라, 아, 이런 얘기가 11월에 있구나. 이런 리스크가 또 11월에 남아있구나. 근데 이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구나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를 얘기하고 싶은 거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절대 나쁜 얘기를 하거나 여러분들이 손해보는 입장에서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정말 여러 시각에서 이런 얘기도 있고 저런 얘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뭐 지금 엄청 긍정적으로 보는 것도 좋지만 뭐 11월쯤에는 한번 흔들릴 수도 있다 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었다면은 감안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는 분들이 있을까 싶어서 긴급하게 정리를 좀 했고요. 최근에 로봇 자율주행 좀 시장 전망 관련주 저희가 총정리한 자료집을 저희가 무료로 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디서 받을 수 있냐 물어보신 분들이 있고, 당일 좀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이라든가 좀 시장 전망 또는 100% 무료로 좀 나눠줘 달라, 또는 테마주 매매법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입니다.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합니다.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혹시 뭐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냐? 아무것도 필요 없고요. 적을 데도 없고 사실 저도 받을 필요도 없고 쓸 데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무료입니다. 그 대신 저희가 푸시 알람이라고 해서 중요한 글을 쓰면 푸시가 나가거든요. 알람만 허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시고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뜨게 되고 100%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설치하고 나면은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되고요. 아까 얘기했던 로봇 자율주행 저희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여기 트럼프 정책 독점 수혜 리포트 해가지고 무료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누르고 들어가시면 맨 밑에 하반기 로봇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반도체, 테슬라 자료집 전부 다 무료로, 밑져야 본전이잖아요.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10월 2일, 1일, 30일, 29일 추천주 무료로 나눠드리고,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 국내 이슈 장전에 다 무료로 정리해드리고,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장마감하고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저희 100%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이니까 무료로 전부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이 댓글 하나하나 다 보니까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